자, 다음은 기압과 날씨입니다. 보세요. 보통 기압이라는 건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일 기압이라는 이제 기준이 있겠죠. 그쵸? 그럼 얘는 당연히 온도가 있어야 되죠. 그쵸? 어, 특정 온도에서의 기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자, 얘는 거의 대부분 지면에서의 기압을 일 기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얘를 이제 영어로 이야기하면 일 에이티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일 에이티엠이라는 건 칠십육 센티미터의 수온이 올라갔다. 에이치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단위를 환산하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을 토르첼리라는 아저씨가 실험을 하셨어. 그래서 칠백육십 토르라고도 이야기한다. 그래서 일 기압을 칠십육 센티미터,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칠백육십 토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까지는 이제 수은주 가지고 실험을 했다. 아, 수은 기둥 가지고 실험을 했고 얘를 이제 공기를 가지고 실험을 하기 시작하셨어. 그래서 얘를 뭐라고 이야기한다? 파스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쵸? 어, 당신들이 알고 있는 파스칼, 그치? 헥토파스칼이라고 하는데 천일삼 헥토파스칼로 표현하고 천일삼 이호로, 그치? 뭐로? 파스칼로 표현하기도 한다. 그런데 알아야 되는 건 대략 물의 경우에는 물은 십 미터의 에이치투오, 즉 물 기둥이 십 미터일 때를 뭐? 일 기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문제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봐. 아, 아름다운데? 물고기야? <laughs> 그런데 이 물고기가 바다 아래 십 미터 아래에 있단 말이지. 그럼 이 물고기가 느끼는 기압은 십 미터의 물이 누르고 있으니까 일 기압을 누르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왜? 여기 공기 있잖아. 합산 몇 기압? 이 기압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겠죠. 즉 기압이라는 건 단위 면적당, 단위 면적당 수직으로, 수직으로 누르는 힘, 걔를 힘, 그치? 걔를 압력이라고 이야기한다. 대기압도 마찬가지로 특정 면적 내에 누르는 무엇을? 힘을 바로 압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기압에서의 포인트는 바로 모든 방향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보통 이제 선생님이 애들한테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피스톤이 존재하는데 피스톤이 좌우로 이렇게 일 기압씩 누른다고 치자. 여기도 일 기압, 여기도 일 기압으로 눌러. 그럼 여기 있는 피스톤의 요 안에 있는 공기는 몇 기압일까? 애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 일 기압, 여기 일 기압이니까 합산 이 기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얘는 압력은 균형을 이룬다는 생각을 하세요. 자, 선생님이 히말라야 갔다 온 건 여러 번 이야기했죠. 갔다 왔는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 얼굴이 이렇게 대빵만하게 <laughs> 커져. 왜 그럴까? 위쪽은 뭐가 없기 때문에? 공기가 없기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내 피부인데 내부 압력과 외부 압력이 균형을 이루었을 때 그 크기를 유지한다. 즉 압력은 무엇을 이야기한다? 그렇지. 균형을 유지한다라는 걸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 얘가 이 기압이라면 어떤 풍선이 존재해. 그럼 여기도 일 기압, 일 기압, 일 기압, 일 기압, 일 기압 다 일 기압이야. 그럼 얘 뭐 무한대 기압이니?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압력은 뭘 이룬다? 그렇지. 균형을 이룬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높이에 따라서 기압의 차이. 아, 방금 이야기했죠. 산 위로 올라가면 결국은 뭐? 공기의 양 자체가 뭐 한다? 줄어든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그쵸? 그래서 기압이라는 건 결국 자, 해수면 자체가 기압이 되게 높을 거고요. 반면에 그렇죠. 산 위쪽은 기압이 낮겠다. 해수면의 공기가 뭐 공기의 압력 자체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수은의 기둥 높이는 당연히 높아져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해서 수은을 가지고 실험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수은은 밀도가 굉장히 크죠. 반면에 물의 경우에는 응집력, 표면 장력, 기타 등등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얘는 어, 불완전 요소가 되게 많, 많다. 그래서 토리첼리 아저씨는 수은을 가지고 실험을 하셨고, 유리관 거꾸로 때려 이렇게 박았는데 포인트 보세요. 얘나 얘 둘 다 칠십육 센티미터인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가 두껍던가 혹은 기울어져 있던가 상관없이, 기울어지거나 굵은 애도 상관없이 기압 자체는 항상 뭐해? 같았다라는 되게 신기한 실험 결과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수은인 경우에는 몇 센치? 칠십육 센티미터 올라온다. 고로 여러분 이 내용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수은의 표면에 작용하는 걸 바로 기압이라고 하는 거죠. 그치? 수은 표면에 작용하는, 수은 표면에 작용하는 기압을 A라고 이야기합시다. 그쵸? 그러니까 다시 실험 설계하면 이렇게 외부에서 작용하는 걸 A라고 이야기했던 거고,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수은을 떠받치는 압력, 즉 이 기둥 자체를 떠받치는 압력, 이 기둥을 떠받치는 압력이 있을 거고, 마찬가지 얘네를 밀어내는 힘이 있겠죠. 이건 물리에서 뭐라 표현하냐, 어떤 책상에 물체가 존재하는데 이 물체가 위로도 안 가고 아래로도 안 가. 그냥 이 물체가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중력 받겠죠. 두 번째, 누가? 이 누구? 책상이 물체를 떠받치는 누구? 수직항력이라는 게 있지. 얘네가 서로 같아져야지 물체는 안 움직이는 거죠. 즉 정리하자면, 자, 다시 보세요. 지금의 컨디션이 총 몇 가지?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일 번 외부의 기압이 존재한다.
이 기압이 일 기압이라 가정하면 이 수은 기둥이 누르는 기압도 일 기압이니 이 높이가 유지가 됐겠죠. 반면에 그럼 얘가 누르기만 하면 아래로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떠받치는 힘 자체도 몇 기압이다? 일 기압이 된다. 이건 마치 누구랑 똑같다? 자, 책상 위에 물체가 존재하는데 이 물체가 안 움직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얘는 중력 작용하고, 이 번 누가 책상이 누구를 물체를 떠받치는 힘, 걔를 수직항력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지. 오케이? 그러니까 중력과 누가 수직항력이 서로 같은 거라고. 즉 기둥과 누구? 기둥을 떠받치는 힘이 같고 공기가 누르는 힘 자체가 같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해, 이해하셨죠? 그거를 과학적 요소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읽어. 작용과 뭐라고? 그렇지, 반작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선생님이 물리에서 작용과 반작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흔히 드는 예시 중에 이런 게 있죠. 학생이 있어. 이 학생을, 미안해, 폭력적이야. 싸다구를 빡 때렸어. 백 뉴턴으로. 그럼 나는 경찰서에 가냐, 가야 되냐고. 싸다구를 때렸기 때문에 경찰서에 가야 되나? 아니지. 이 학생의 뺨이 내 손을 백 뉴턴으로 때린 것이. 뭐라고? 작용과 반작용이다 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래서 일 기압이라는 건 칠십육 센티미터의 수은이라고 이야기했고요. 일 기압 에이티엠, atmosphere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칠십육 센티미터, 칠백육십 밀리미터, 얘가 칠백육십 토르도 된다라는 거 아셔야 되고, 천십삼 헥토파스칼 대략인 거죠. 즉 실험의 설계자가 다른 거고, 물의 경우에는 아 밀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대략 십 미터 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압이라는 건 고도가 높아질수록 기압은 당연히 낮아요. 산 생각하면 되는 거죠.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죠. 왜냐하면 지구는 타원형이고 잡아당기는 힘 자체가 각각 다르고 그에 따라 공기의 조성 비율도 달라지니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해륙풍과 계절풍에 대해 설명할 때 흔히 드는 예시가 이런 예시를 많이 듭니다. 보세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두둥, 딴. 해가 떴네? 해풍 끝. <laughs> 다시. 어, 새벽 네 시 반입니다. 졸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해가 떴어. 해풍 끝! 이게 뭐냐? 해가 떴어. 그러면 햇빛이 갈 거 아니야. 지면이 겁내 가열하지. 그럼 지면에 있는 공기는 상승할 거란 말이야. 상승하니까 무슨 기압이야? 저기압. 그럼 반대로 얘는 뭐가 돼? 고기압. 바람 어디에서 어디로? 고기압에서 저기압 부는 거죠. 그치? 됐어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죠. 자, 방위표가 있습니다. 자, 이쪽이 뭐야? 동쪽, 여기는 서쪽, 여기는 남쪽, 여기는 북쪽. 두둥, 이 바람 무조건 중요하죠. 북서풍이라고 하는 거죠. 왜? 북쪽과 서쪽에서 관측자를 향해 날라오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맨날 이야기하는 게 있잖아. 이렇게 학원 강의실이 이렇게 있어. 칠판이 있고 여기 선생님이 있네. 선생님이 너네한테 바람이 불어가. 그러면 헌진풍. 천장에서 니네한테 바람이 불어와. 천장풍. 칠판에서 불어. 칠판풍. 바람 무슨 방향? 불어오는 방향이다. 해륙풍인데, 그치? 바다에서 불어오네. 해풍. 해 떴으니까 <laughs> 해풍. 졸려. 해 떴으니까 해풍. 두 번째, 이거 기억하라 그랬지? 이거, 이거. 어디에서 오니? 두둥. 북쪽과 서쪽. 뭐? 북서풍. 북서계절풍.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자, 얘는 당연히 언제 해야 돼? 겨울이어야겠죠. 왜? 여름에는 육지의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여기가 내려가니까 얘가 고기압, 얘가 저기압이 될 거 아니야. 고기압이 저기압 보니까 아, 남동 계절풍이 불겠네, 여름에. 이해되셨습니까? 누구 때문이다? 비열 때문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다음 차등가열. 차등이 뭐야? A란 애하고 B란 애가 차등, 서로 다르다라는 거지. 과학 백 점, 너는 백십 점. 내 맘이야. 됐죠? 그래서 얘가 상대값이라는 거지. 더 많고 적다. 그럼 많은 건 뭐? 고기압, 적은 건 저기압. 잘하는 애가 못하는 애 가르쳐야지. 됐습니까? 그래서 지면이 뭐에? 냉각됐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공기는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뭐가 될 확률이 높아? 고기압이 될 확률이 높은 거고, 이거는 반드시 기억하셔야죠. 그쵸? 공기가 상승하는 건 저기압이다. 단열 팽창이다. 됐죠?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바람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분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오는 바람 명칭, 그치? 두둥, 북서풍, 해풍, 그쵸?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압력차가 클수록 당연히 바람의 세기는 강해지는 게 당연한 거겠죠. 이해되십니까? 해서 차등 가열에 대해서 실험적 증명을 해보았다. <clears throat> 작은 수조에 모래와 물을 놨어. 자, 이 물 보자마자 네가 나한테 배웠다면 물은 비열이 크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중학교 이 학년 마지막 단에 Q는 씨엠 델타 T라는 걸 배웠는데 C는 M 델타 T분의 Q라는 걸 배웠습니다. 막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비열은 온도 변화와 반비례하는 거죠. 즉 비열이 크다는 건 온도 변화가 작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말은 다시 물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작다. 같은 열을 받아도 같은 열을 받아도 물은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작다. 이미 결과 끝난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열을 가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뭐야 이거? 얘가 모래겠네? <laughs> 그치? 모래.
얘는 뭐겠니? 물이지? 그러면 아, 온도 변화가 얘가 더 크잖아. 비열이 자 미안해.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작은 물이 있어요. 다시, 비열이 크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작은 애가 있어요. 그럼 얘는 반대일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공기가 위로 올라오겠지. 공기 위로 올라가니까 뭐가 돼? 저기압. 맞죠? 그럼 얘는 뭐가 돼? 고기압. 이렇게 가겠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향을 설치했다는 건 결국 공기 흐름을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자, 조건 갑니다. 첫 번째, 이 동네는 물, 이 동네는 모래. 됐죠? 차등 가열된다. 위로 올라가라, 아래로 내려가라. 그럼 물에서 어디 쪽으로? 모래 쪽으로 공기가 이동하겠네요. 이해했습니까? 향이라는 게 결국은 아, 연기가 일로 가는 거지. 그럼 물은 고기압이 되는 거고 모래는 저기압이 된다. 실험적 증명했다라는 거 아셔야겠습니다. 됐죠? 끝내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뭔가 찝찝해서 끝까지 하는 겁니다. 자, 기단이라는 건 온도와 습도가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이야기합니다. 온도와 습도가 비슷해야 돼요. 자, 이 동네를 흔히 이렇게 나눕시다. 이렇게 나눠. 아무리 봐도 땅이 많지. 그래서 건조한 거야. 아무리 봐도 바다가 많지. 그래서 뭐야? 아, 습기가 많다라는 거. 그런데 위쪽으로 올라가면 고위도가 되니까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져. 그치? 한냉하다는 거야. 아래 들어가면 적도가 하니까 뭐야? 따뜻해지겠지. 그래서 커다랗게 몇 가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정리합니다. 시베리아 기단. 시베리아 기단. <laughs> 미안. 다시. 어, 이거 리액션 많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졸려서 그래. 다시. 여기 뭐야? 건조. 여기도 건조. 여기는 뭐야? 아, 다습. 여기도 뭐? 다습. 여기는 한냉. 여기는 온난. 되셨죠? 그러니까 얘는 시베리아 기단은 한냉 건조하다. 그쵸? 얘가 제일 중요하죠. 북태평양 기단. 그쵸? 그래서 얘가 겨울, 얘는 여름. 됐습니까? 그럼 얘는 봄, 가을. <laughs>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 근데 여름하고 겨울을 해버렸네? 봄과 가을이 같다네? 그 뭐 얘 뭐야 얘 뭐. 그치? 자, 이상한 애죠? 초여름 기억하세요. 알았죠? 시험에는 오호츠크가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두 개죠. 대립되는 것. 즉 우리나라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는 건 시베리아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이다. 시베리아는 북서풍, 북태평양은 뭐? 방위표 긋고 불어오는 방향이라 그랬지? 남동풍. 남쪽과 북, 동쪽에서 오니까 남동풍. 즉 방위표를 그렸을 때는 북쪽과 남쪽부터 먼저 이야기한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되셨죠? 자, 수업 시간에 너무 뻔하죠? 외우라고 하겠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일단 겨울 누구? 시베리아 기단, 그쵸? 한파, 그리고 서고 동저형의 기압을 갖는 거죠. 자, 보세요. 나누어서 이쪽이 서고, 동저, 됐죠? 이렇게 불어오지. 무슨 풍? 아, 북서풍이 되겠다. 그럼 얘의 반대가 누구였어? 북태평양 기단. 그럼 이제 짱꼴라에서 날라오는 거 있잖아. 그치? 짱꼴라에서 날라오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이해되십니까? 아, 그렇죠. 봄과 가을의 이동성, 움직이는 거잖아. 이동성, 움직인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각각의 특징이 존재하는 거고, 오호츠크에는 이도저도 아니다. 그쵸? 그럼 오호츠크가 온다는 건 결국 윗동네 차가우니까 한냉하고 습기 많으니까 한냉습윤. 그치? 오케이. 됐습니까? 자, 다음 전선이라는 건 정확히 분할해야 됩니다. 땅 기준입니다. 지면 기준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찬 공기, 따뜻한 공기가 있다고 치자. 얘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일로 가는 거 알지? 왜? 편서풍 영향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럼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갈 거 아니야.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오는 거고, 그래서 파고든다. 아, 얘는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기에서 포인트는 땅과 맞닿는 이 점을 바로 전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위쪽은 바로 전선면이 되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전선과 전선면. 그런데 A하고 B 중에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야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A가 앞쪽이고 B가 뒤쪽인 거죠. 왜냐하면 얘는 우리나라에서 봤다라는 전제를 깔고 이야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말했잖아. 중국, 우리나라, 일본. 편서풍 영향을 받아. 자, 여기가 찬 공기, 따뜻한 공기. 이해했어? 그럼 공기는 일로 가는 거잖아. 고로 이 앞쪽이 왜 뒤쪽이지? 고로 전선의 뒤, 이 동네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에 구름이 겁내 많이 모였으니까 나중에 소나기 내린다는 것도 좀 이따 이야기할 겁니다. 자, 고기압과 저기압의 경우에는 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천십삼 헥토파스칼이 일 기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헥토파스칼이 일 기압. 그럼 물어봅니다. 그냥 구백구십팔 기압이야, 헥토파스칼이야. 얘는 고기압일까 저기압일까? 모르지. 얘랑 비교를 했을 때 얘는 뭐가 돼? 아, 저기압이 되고 얘가 상대적으로 고기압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잘 아시겠죠? 고로 기압이라는 건 상대값이다. 다시 어떤 애가 과학 구십구 점 맞았네. 근데 어떤 애가 백 점 맞았어. 바보니? 아니잖아. 상대값이라는 거하고. 얘가 약간이라도 많으면 얘 뭐? 고기압, 얘는 저기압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죠. 자, 돌아와서 아래쪽에 보시면 한냉전선과 온난전선이 존재하는데요. 찬 공기가 메인이 되는 걸 한냉전선이라고 하고, 찬 공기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생님이 빅 이렇게 체크해 놓은 부분을 잘 보세요.
구름이 쌓였죠. 그래서 적운형 구름, 그리고 경사가 매우 급합니다. 그럼 얘는 비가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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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즉 비가 모이는 양이 되게 많겠죠. 그러므로 비 알갱이가 굉장히 두꺼워서 어디 갔어 이 자식. 그렇지, 강한 비, 누구? 소나기가 내릴 확률이 매우 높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동한다 그랬지. 편서풍의 영향을 받으니까 결국 전선이 이동한 다음에 찬 공기를 만나기 때문에 온도는 그렇지, 낮아진다. 해서 내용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이야기할게요. 한냉전선의 경우에는 한냉전선의 경우에는 찬 공기가 파고드는데 경사가 매우 급해. 그래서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져. 그래서 얼음, 뭐 미안해, 물방울들이 모였기 때문에 강한 비가 내리는데 지나가고 난 다음이 중요하다고. 찬 공기 왔어. 오케이. 그럼 찬 공기는 상대적으로 빠르고 기온이 하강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죠. 반면에 경사 보세요. 그렇죠. 완만하죠. 얘를 층운형 구름이라고 하는 거고, 그럼 폭 자체가 굉장히 상대적으로 좁기 때문에 약한 비, 이슬비가 내린다. 그렇죠? 이슬비가 내린다. 선생님 친구 이슬비인데 걔 아니죠. 이슬비가 내린다. 됐죠? 그래서 완만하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이 메인은 뭐 따뜻한 공기이기 때문에 결국 전선이 지나가. 얘는 전선면이고, 그렇죠? 여기가 전선면이고 얘가 전선인 거지. 다시 얘가 전선이고 얘가 전선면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전선이 지나가고선 당연히 아, 날씨가 따뜻해지겠다. 그래서 온난 전선의 앞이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그럼 여기겠네? 그럼 여기에서 뭐가 내려? 이슬비 내린다 그랬지. 한냉 전선의 뒤야. 한냉 전선의 뒤야. 아, 전선 뒤 여기네. 그럼 소나기가 내리겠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북서풍과 남동풍 이런 애가 있는데, 와, 얘가 이제 인생 힘들게 하는 거죠. 보세요. 잘 보세요. 이거는 우리나라를 위에서 바라보는 거야. 봐봐. 두둥. 이 우리나라인데 이렇게 전선이 이렇게 또 치자. 그럼 이 전선만 내가 그릴게. 이렇게 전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됐니? 그럼 얘 중심인 거고. 자, 보세요. 여기 우리나라 있죠. 그럼 전선이 이렇게 가야 돼. 그럼 얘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돌아야 돼. 즉 공기는 회전해야 되는 거야. 다시 밀어. 너도 가. 에이, 난 일로 가야겠네. 그럼 얘는 일로 가야겠지. 이게 선생님 수능 문제였어. 스물일곱 살이니까 그쵸. 칠 년 전 수능 문제. <laughs> 자, 여튼 이런 문제가 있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삐족 삐족 삐족이니까 한냉전선이야. 그럼 얘는 뭐야? 온난전선이야. 그래서 이제 질문 갑니다. 자, 비 어서 내릴까요?를 물어보면 비 여기서 왕창 내리는 거죠. 뭐가? 이슬비. 그치? 약한 비가 내리는 거고, 전선의 뒤에서 완전 빡세게 내리는 거죠. 진짜 와, 미치게 내리냐 이게 뭐? 이게 뭐야? 강한 비. 됐습니까? 그래서 바람의 방향을 기억해야 돼요.
방위표 오늘만 세 번째 아니 네 번째 아니, 그치? 북서풍, 그치? 북서풍이지. 두둥 두둥 남서풍. 그럼 얘는 뭘까? 그렇지, 남동풍. 그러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순서대로 바람이 불겠지. 왜? 편서풍 영향이 부니까. 그러니까 땅, 땅, 땅 불겠지. 남동, 남서, 북서. 남동, 남서, 북서. 일 번, 이 번, 삼 번 기억하세요. 그러면 자, 관측자가 있다 치면 원래 바람이 이렇게 불다가 이렇게 불다가 이렇게 부는 거잖아. 바람이 회오리 치네. 그치? 아, 시계 방향으로 부네. 이게 지구과학 원 내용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수능 문제겠죠? 똑같습니다. 중등 내용 잘하면 고등과정 겁내 잘해요. 됐습니까? 자, 저기압 공기 상승, 고기압 공기 하강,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되게 많이 했죠? 그런데 고기압의 경우엔 자, 엄지척. 왜 너무 슬픈데? <laughs> 그치? 응. 아, 엄지, 엄지, 엄지척. 오른손 엄지척 기억하세요. 오른손 엄지. 오른손 엄지척. 위로 올라가고 있지. 아, 저기압이네. 아, 됐죠? 나머지 손가락의 방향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른손 기억하세요. 오른손. 이해되셨죠? 바른 손은 펜시고 오른손 기억하세요. 예, 어디 기준? 북반구 기준. 이거는 실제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온대 저기압이라고 그랬어. 북쪽에 찬 기단과 따뜻한 기단이 만나 한냉전선과 오는 온대 저기압. 우리나라죠. 온대 저기압. 우리나라에서 생기는 거. 온대 저기압은 뭐? 편서풍. 우리나라. 온대 저기압은 편서풍. 이해되셨죠? 그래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거고, 여기에 비 내린다 그랬지? 뭐야? 강한 비, 이슬비, 북서풍, 남서풍, 그치? 남동풍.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내 장담컨대 교과서 개정됨과 동시에 얘는 백 퍼센트 시험 나옵니다. 무조건 시험 나옵니다. 이거 안 나오면 음, 안 나온 거죠 뭐. 근데 <laughs> 시험 나옵니다. 알았죠? 시험 무조건 나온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토르첼리 실험하셨는데 두껍던 옆으로 기울어지던 뭐하던 간에 칠십육 센티미터의 수온이 올라온다. 되셨죠? 물의 경우에는 몇 센치? 십 미터였죠. 그쵸? 어머, 고, 저기압이네. 어머, 고기압이네. 어머, 해풍이네. 왜? 바다에서 부니까 해 떠야겠네. 해풍. 됐죠? 이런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야, 이 높이 차이 알지? A하고 B 중에 누가 기압이? 아, B가 훨씬 더 높은 거죠. 이해했어? 그러면 수은주의 기동 높이는 높아진다. 공기 상승하네. 아, 저기압. 제발 부탁이야. 공기 상승하는 건 저기압이야. 그럼 얘 뭐가 돼? 고기압. 바람은 고기압, 저기압으로. 되셨죠? 야, 북서 계절풍, 남동 계절풍, 시베리아 기단, 북태평양 기단. 시베리아는 언제? 겨울. 얘는 여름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짱깨 기단, 그치? 양쯔강 기단이 봄, 가을이니까 오호츠크는 초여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적운형 구름, 연층운형 구름 이해되셨죠? 얘가 전선, 얘가 전선면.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차갑고 공기는 뭐야? 빠르게 움직인다고 얘기했습니다. 여기 소나기 내리고 여기는 이슬비 내린다라고 얘기했고요. 지금 해 떴네. 해풍이네. 이게 불겠네 뭐. 왜? 비열 때문이라고 얘기했죠. 그쵸? 비열이 커지면 온도 변화는 뭐 해진다고? 작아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되셨죠? 그러므로 누가 이 동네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얘 공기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니까 이렇게 불겠죠. 그치? 해 떴네. 해풍 이렇게 바람이 분다. 나누어서 이 동네는 한냉, 이 동네는 온난, 여기는 건조, 여기는 습윤하다. 그러니까 수, 수증기량 자체가 일단 많은 거는, 그치? 수증기량이 많은 기역 니은의 경우에는 얘네가 될 거고 아마도. 이해되시죠? 어, 미안. 이쪽 여기가 되겠죠? 그렇지? 어, 그렇지. C하고 D가 될 거고. 그리고 기온이 낮아야 되는 거냐? 그럼 A하고 D가 되겠죠? A하고 D. 중복되는 거 누가? D, D. 여기 맞네. 됐어? 그래서 A하고 누구부터 먼저 찾으라고? C부터 먼저 찾고 문제 푸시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야, 뻔하죠? 이렇게 바람의 방향 일단 기억하시고 얘는 차가워지겠네요. 맞죠? 그치? 그리고 얘는 따뜻해지겠네요. 조만간. 이해되십니까? 얘가 지나고 나서. 고로 바람의 방향은 이렇게 된다는 게 거의 대부분 시험 문제일 거고, 여기에 소나기, 여기에 이슬비가 내리겠다. <clears throat> 선생님 수능 문제는 칠 년, 칠 년 전 수능 문제, 스물일곱 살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의심하지 마세요. 선생님 키는 백팔십오, 나이는 스물일곱 살. <laughs> 자, 됐죠? 미안하다. 어, 비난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세요. 자, 다시 갑니다. 오른손 엄지척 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른손 엄지척. 됐습니까? 응. 자, 그리고 일단 그치, 이렇게 가는 거죠. 전선이 생긴 건데 층운형이 생긴 거고, 얘가 전선이고 얘 전선면이라고 그랬지? 그럼 지나고 나서 따뜻하고, 그치, 느린 공기가 있다. 차가운 공기가 상대적으로 빠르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각각의 기압이라는 건 상대값이라고 얘기했죠. 칠십육 센티미터의 두 배가 이 기압이 될 거고, 천십삼 헥토파스칼이 일 기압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문제 풀 수 있고요. 진공 상태입니다, 여러분. 신기하죠? 진공 상태, 진공 상태. 아, 또 해 떴어. 아, 뭐 하는 거니? 해풍. 뭐냐 이것도 해풍 해 떴네. 됐죠? 그럼 나머지는 읽어보시고, 물은 약, 그치, 십 미터라고 이야기했고요. 남서 계절풍. 어, 뭐야, 계속 해풍이야. 어, 환장하겠어. 그치? 찬 공기, 따뜻한 공기 이렇게 가는 거네. 한냉전선, 적운형 구름. 여기서 비 내리고, 얘 뭐야? 북서. 얘는 남서. 그 다음에 얘는 남동 계절풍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이야기했던 게 북서, 남동, 남북. 이해됐죠?
나누어서 한냉, 온난, 이쪽이 건조, 이쪽이 습윤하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죠. 기단이라고 했습니다. 되셨죠? 뭐 같은 내용이겠네요. 즉 수은주 실험 하나 나올 거고 이 실험, 실험적 증명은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그게 과학입니다. 되셨죠? 그리고 자, 이거는 딱 예, 그냥 무조건 저기압 덮고 시작하는 거죠. 제발 하라는 대로 하세요. 공기 상승은 뭐? 저기압이다. 시베리아, 그쵸? 이렇게 가는 거고. 이래서 북태평양 만나겠죠. 그럼 얘는 여름, 얘는 뭐? 아, 미안. 얘가 겨울이 되고 얘가 여름이 된다. 얘는 봄, 가을, 얘는 초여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일정 확인하시고 편서풍의 영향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기권과 날씨 마무리하겠습니다. 끝!